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천 마지막 큰 평수의 해약세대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실사용면적 45평으로 매우 넓어 각 공간들이 매우 큼지막합니다. 현관은 신발장 공간이 매우 넓어 수납에 여유로우며 중문 시공이 되어 있어 냄새, 먼지, 소음 차단과 냉난방 유지에 탁월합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마련되어 외출 시 편리하게 한 번에 소등이 가능합니다. 내부 보겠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따로 분리되어 있어 거실을 따로 독자적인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실 천장은 우물형으로 시공되어 있어 층고가 더욱 높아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거실 천장에는 매립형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공간을 더욱 크게 사용할 수 있으며 여름에도 시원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거실 창문은 막혀있지 않아 채광 좋고 환기 잘 되며 창밖으로 보이는 공원view도 매우 예쁩니다. 천장의 조명은 LED 조명으로 시공되어 전기세 절감에 도움을 줍니다. 주방 보겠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벽면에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으며 환기창이 시공되어 음식 냄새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상하부장 모두 용도에 맞춰 수납 공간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자리와 밥솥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식기세척기 또한 옵션으로 대가족이 거주하시기도 좋습니다. 깔끔한 사각 개수대 시공되어 있고 유리는 3구 가스레인지 혹은 인덕션으로 시공될 예정이니 동시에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 보겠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창문이 커서 채광이 잘 드는 방입니다. 공원 쪽으로 창이 나 있어 뷰가 매우 좋습니다. 다음 방 보러 가겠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어 옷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은 방입니다. 크기가 매우 큼지막하여 붙박이장을 설치하셔도 좋은 크기입니다. 베란다에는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세탁기를 둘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이 매우 넓어 다른 방과도 연결되어 있으며 창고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방 보러 가겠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는 또 다른 방인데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옷방보다는 취미방이나 자녀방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메인 욕실은 샤워 공간과 세면대가 분리되어 있어 공간을 더욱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형 거울의 조명까지 시공되어 매우 세련된 분위기의 욕실입니다. 샤워 공간이 매우 넓어 온 가족이 사용하기 편리하며 해바라기 샤워기와 거울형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안방 보러 가겠습니다. 안방 보시면 크기가 매우 넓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큰 창문이 있어 채광 좋고 환기 잘 되는 방입니다. 안방답게 창이 공원 쪽으로 나 있어 침대를 두었을 때 햇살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안방 공간이 매우 넓어 대형 가구를 많이 둘 수 있습니다. 안방 욕실 보겠습니다. 안방 화장실도 메인 화장실 못지않게 매우 공간이 큼지막합니다. 오늘 보신 매물이 마음에 드신다면 분양가격과 대출 상담은 상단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